여러분들 교재 114쪽에 보면 오타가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오타를 수정해 주도록 하세요. 약염기에다가 강산을 첨가하게 되면은 여기 강한 놈이 약한 놈 죽이고도 결국 그 강한 놈의 성질이 약하게 나타나는데 약산성이라고 했죠. 근데 여기 보니까 약염기성이라고 잘못 표기가 됐어요. 히드로늄 이온이 이 부분적으로 더 생성됐기 때문에 약염기성이 아니라 약산성입니다. 여러분들 교재 115쪽에 4번 다양성자산, 여기서는 다양성자산이 어떤 양성자산인지는 모르지만 탄산이라고 생각하셔야 되고 또는 다른 어떤 이양성자산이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이 이양성자산의 Ka1이 1.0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5승, Ka2가 1.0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0승으로 나타나져 있는데요. 최초 상태에서는 저 이양성자산의 형태로 나타나 있죠. 여기다가 NaOH를 첨가해서 첫 번째 당량점에 도달하면은 HX-1가 상태가 되고 또 여기다가 NaOH를 더 첨가해서 H 플러스 더 뺏기게 되면은 두 번째 당량점에서는 X-2가가 되겠죠. 여기가 첫 번째 당량점 상태, 여기가 두 번째 당량점 상태가 될 겁니다. 최초 상태에서 첫 번째 당량점 상태로 가다 보면은 이 물질에서 H 플러스가 점점 떨어져서 HX-1가 상태가 되죠. 서로 짝산짝음기 관계인데 이것들이 서로 공존하게 되고 여기 첫 번째 당량점 쪽으로 가면 갈수록 H2X의 농도는 감소하고 HX-1가의 농도는 증가가 되어서 여기 첫 번째 당량점에서는 거의 100% 가까이 HX-1가 상태. 첫 번째 당량점에서 또 NaOH를 첨가하게 되면은 H 플러스 떨어지면서 X-2가에 가까워지게 되고 요 두 개가 공존하는 그런 완충용액이죠. 그래서 여기서는 H2X와 HX-1가가 공존하는 완충용액, 그리고 여기에서는 HX-1가와 X-2가가 공존하는 완충용액. 첫 번째 당량점에 도달하기 전에 2분의 1 당량점에서는 앞에서 했던 원리에서 핸데르슨 하셀바흐식에 의해서 pH 값이 pKa1, 그리고 첫 번째 당량점과 두 번째 당량점 사이에서의 2분의 1 지점에서는 또 핸데르슨 하셀바흐식에 의하면 pKa2가 되고요. 이 이양성자산의 첫 번째 당량점에서의 pH 값은 2분의 pKa1 더하기 pKa2로 계산이 됩니다. 마지막 당량점은요, 쉽게 계산할 수 있는 공식이 없어요. 세 단계를 거쳐야 계산할 수 있고, 그 내용들이 여러분들 교재 115쪽에 제일 마지막에 나와 있으니까 그 내용들을 보도록 하세요. 거기에 뭐라고 표현되어 있냐면은 마지막 당점에서 X-2가만 있죠. X-2가는 뭐로만 작용할 수 있어요? 염기로만 작용할 수 있고 약염기입니다. 약염기만 존재할 때는 그때 뭐를 구할 수 있습니까? 수산화 이온의 농도는 루트 KB 곱하기 저것의 초기 농도 해서 구할 수가 있고요. 그렇게 해서 수산화 이온의 농도를 구하면은 수산화 이온의 농도로부터 pOH 값을 계산할 수 있죠. 만약에 25도씨라고 생각하면 pH 값과 pOH의 합이 14.0이기 때문에 pOH가 계산됐으면 pH 값을 계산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과정을 거쳐서 여러분들 교재 115쪽 제일 마지막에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교재 116쪽 12번째 섹션입니다. 여기서는 어떤 정해져 있는 pH 값에서의 화학종의 분율이 얼마냐라고 하는 것을 나타내고 있는데, 아세트산이 앞으로 다시 돌아가 볼까요? 아세트산으로 돌아가서 이 아세트산에다가 강염기를 첨가하면 pH 값이 점점 점점 커지면서 아세트산 이온 쪽으로 변화가 되고 있죠. 자, 이렇게 X축을 보는 것이 아니라 이번에 Y축을 보면은요, 거꾸로 pH 값이 크면 클수록 아세트산에서 아세트산 이온으로 더 변화가 되고, 따라서 pH 값이 크면 클수록 아세트산의 분율은 감소하고 아세트산 이온의 분율은 커진다는 거죠. 그래서 다시 여러분들 교재 맵핑 일반화학 116쪽으로 가서 이 116쪽의 내용에서 pH 값이 작으면은 아세트산 분자로 존재하고 아세트산 분자의 분율이 1입니다. 그리고 그때는 아세트산 이온이 거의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아세트산 이온의 분율은 거의 제로죠. pH 값이 여기서는 X축으로 표현되어 있어요. pH 값이 커지면 커질수록 아세트산은 이온화되면서 점점 아세트산 이온으로 바뀌고, 이 아세트산이 H 플러스를 떼내는 만큼 아세트산 이온이 점점 증가하다가 언제가 됐을 때 두 개의 농도가 같아지나요? 바로 2분의 1 당량점이죠. 그래서 2분의 1 당량점에 딱 도달하게 되면은 그 두 개의 분율이 같아져요. 이거는 우리가 핸더슨 하셀바흐식을 통해서 구할 수가 있었죠. 그래서 이 두 개가 각각 이 분율이 0.5가 되면은요, 그때 두 개가 정확하게 이제 같아지는데 그게 바로 2분의 1 당량점, 2분의 1 당량점에서는 pH 값이 얼마라고요? pKa 값이죠. 그래서 pH 값이 pKa가 되면은 각각이 50%씩 존재한다. 각각의 분율이 0.5가 됩니다. 여기에서 pH 값이 더 커지게 되면은 아세트산은 더 이온화가 되어서 아세트산의 분율은 점점 감소하고 아세트산 이온의 분율은 점점 커지게 되겠죠. 그래서 이런 그래프. 아세트산은 1양성자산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 그래프가 심플한데 이제 탄산처럼 2양성자산이 되면은요, 이거보다는 조금 더 복잡해지겠죠.
pH 값이 굉장히 작을 때는 탄산 분자의 형태로 주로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pH 값이 커짐에 따라서 탄산 분자가 이온화가 되면서 이 탄산 분자의 분율이 작아지겠죠. 그때 이것이 H 플러스를 떼내는 만큼 탄산 수소 이온이 점점 증가되고 언제일 때 핸데르슨 하셀바흐식에 의하면은 pKa1일 때 두 개의 분율이 각각 0.5가 됐어요. 그리고 pH 값이 pKa1보다 더 커지게 되면은 탄산 분자의 분율은 더 작아지고 탄산 수소 이온의 분율은 점점 커지죠. 그러다가 거의 100% 탄산 수소 이온에 가까워졌어요. 거의 100% 탄산 수소 이온이 됐을 때가 그때가 pH 값이 얼마? 2분의 pKa1 더하기 pKa2일 때이죠. 여기서 또 pH 값이 더 커지게 되면은 이제 탄산수소 이온이 탄산 이온으로 이온화가 되는 반응이 본격적으로 일어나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분율이 감소가 되고 그것의 짝염기의 분율이 점점 증가해서 여기가 바로 두 번째 당황점이죠. 자, 이렇게 이 양성자산에 대해서 X축을 pH로 놓고 pH 값이 변화됨에 따라서 이 화학종들의 분율이 어떻게 되는가를 보는 이 그래프에서는 중요한 지점이요. pH 값이 pKa1일 때 이것 두 개의 분율이 같아지더라. 그리고 pH 값이 2분의 pKa1 더하기 pKa2일 때 거의 100% 탄산수소이온이더라. 그리고 pH 값이 얼마일 때 pKa2일 때 탄산수소이온과 탄산이온의 분율이 똑같아지더라. 그래서 이렇게 세 개 지점이 중요한 지점에 해당됩니다. 그렇다면은 인산과 같이 삼양성자산일 때는요, 똑같은 방식으로 했을 때 어디가 중요한 지점이 될까요? 예, pH 값이 pKa1일 때 인산과 인산 이수소 이온의 분율이 0.5로 똑같고, 그리고 pH 값이 2분의 pKa1 더하기 pKa2일 때 거의 100% 가까이 인산 이수소 이온 pH 값이 pKa2일 때 인산 이수소 이온과 인산 수소 이온의 그 분율 값이 0.5로 거의 같고, pH 값이 똑같은 원리로 2분의 pKa2 더하기 pKa3일 때 거의 100% 인산 수소 이온으로 존재하고, 또 pH 값이 약 pKa3일 때 그때 인산 수소 이온과 인산 이온의 분율이 0.5로 같아진다는 거죠. 그래서 저것들을 여러분들이 구분해서 공부를 하도록 하십시오. 예 4번에 보니까 푸마르산인데, 푸마르산을 보기 전에 여러분들 다시 한번 볼까요? 예 2번에 보세요. 탄산에서는 Ka1과 Ka2가 각각 4.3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7승과 4.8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1승으로 몇 승 차이 나요? 10의 4승배 차이 나죠. 그리고 인산에서는요, 인산에서는 이 pKa1, pKa2, 자, Ka1으로 따져서 인산은 약 얼마 정도 차이 나면 이것도 10의 4승에서 10의 5승배 정도 차이 나요. 그러니까 저렇게 확실하게 첫 번째 당황점, 두 번째 당황점일 때 약 100% 누가 존재한다. 즉 인산일 때 다음과 같다는 거예요. 인산일 때 첫 번째 당량점에서 거의 100% 인산 이수소이온이 있어요. 두 번째 당량점에서 거의 100% 인산 수소이온이 있다는 거죠. 이거는 pKa1, pKa2, pKa3가 10의 4승에서 10의 5승배 정도 충분히 크게 차이 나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푸마르산 같은 경우에는요, pKa1하고 pKa2의 차이가 조금밖에 나지 않아요. 조금밖에 나지 않기 때문에 무슨 일이 생기느냐? 푸마르산도 일종의 이양성자산인데 이 푸마르산이 이온화가 돼서요. 자, 푸마르산을 HA2라고 합시다. pH 값이 작을 때는 강산성 조건이니까 H 플러스 두 개 모두 결합되어 있고, 여기서 염기 NaH를 첨가하게 되면은 점점 점점 이온화가 되면서 H2A의 농도가 감소가 될 때 그것의 짝염기인 HA-1가의 농도가 증가가 되죠. 그러다가 HA-1가 농도가 거의 어때요? 100%에 가까운 첫 번째 당량점에 도달해야 되는데, 그렇게 되기도 전에 이미 이제 pH 값이 커지면서 요거의 짝염기인 뭐가 돼요? A-2가의 농도가 본격적으로 증가되기 시작하죠. 그래서 100% 가까이, 즉 분율이 1에 도달하지도 못하고 이렇게 꺾이게 되더라. 그래서 이건 왜 그러냐면은 바로 pKa1과 pKa2의 차이값이 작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여기도 분율값이 0.5, 0.5인 것이요. 각각 pKa1과 pKa2의 차이, pKa2고 pKa1과 pKa2의 차이가 약 1.5밖에 안 된다는 것은 Ka1과 Ka2가 10의 1.5승 정도밖에 안 돼요. 그러면은 그것은 한 10배에서 100배 사이니까 수십 배밖에 차이가 안 나죠. 10,000배 또는 10만 배, 10의 4승에서 10의 5승배 차이가 나는 것이 아니라 그 차이가 작기 때문에 저런 현상을 보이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교재 116쪽에 보면은 2번 전기전도도에 대해서 나타납니다.